자, 오늘은 테란전 전진부화장 알려드릴 겁니다. 테란전 전진부화장 알려드릴 건데 맵은 블랙번, 그리고 구간은 다이아 삼이네요. 일단 처음에는 계속 일벌레 찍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전진부화장 한 다음에 바퀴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어, 돈이 있어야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일벌레를 계속 찍어줍니다. 인구 십사까지 찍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십오 초에서 십육 초 되는 그런 타이밍에 일벌레가 나가시면 됩니다. 상대방 쪽으로. 더 일찍 나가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대 대군주를 찍어주고요. 이 일벌레는 그냥 가시면 됩니다. 상대방 쪽으로 쭉. 근데 제가 가다가 생각보다 너무 <laughs> 돈이 빨리 쌓여가지고 좀 멀리 다 짓긴 했어요. 그래도 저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리기 때문에 그냥 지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일벌레 세 마리를 찍어줍니다. 자, 그럼 인구수가 십육이 돼요. 한 마리 더 찍고 인구수 십칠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산란못을 지어주면 됩니다. 산란못 짓기. 만약에 여기서 더 빨리 짓고 싶으면 더 빨리 지으셔도 돼요. 한 십오 대 인구수. 그 다음에 일벌레 계속 찍어주면서 일 분 이십 초 투가스를 지어줍니다. 이때 투가스가 중요한 거는 이제 바퀴가 세 마리가 딱 나왔을 때 궤멸충 세 마리가 동시에 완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가스를 많이 캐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인구수 십칠까지만 일벌레 찍고 일벌레 그만둡니다. 그리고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완성될 때까지. 자, 그 다음에 바로 바퀴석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전진대 부화장에서 저글링 두 마리랑 여왕을 찍는 거예요. 일단 저글링 두 마리를 왜 찍냐면은 지금 제 본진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뭐 여왕도 없고 저글링도 없고. 근데 사신이 오면은 좀 짜증나요. 그래서 사신을 어 다시 이제 본진으로 귀환시키기 위해서 저글링을 찍어서 압박을 하는 건데, 원래는 상대방이 앞마당에 있어야 되는데 어, 이 사람이 뭐 전략을 준비했는지 본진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저글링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해줍니다. 그리고 바퀴 세 마리 딱 찍으면 되죠?
사실 지금 할 게 없어가지고 컨트롤에만 신경을 썼어요. 왜냐면 제가 본진을 볼 필요도 없고 바퀴 나올 때까지는 제가 뭐 손이 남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빙글빙글빙글빙글 해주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바퀴 세 마리가 나오면은 궤멸충을 딱 찍어줍니다. 그리고 여왕이 가가지고 미리 톡톡 해주고요. 그 다음에 계속 후속으로는 네, 바퀴를 찍어주면 됩니다. 이제 저글링을 잡혀주고요. 자, 이제 궤멸충으로 이 보급고 부셔줍니다. 암지 뿌려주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여왕은 점막 피고 오는 거죠. 사실 여기서 테란이 나갈 줄 알았어요. 근데 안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 우주공항 반응로가 좀 궁금했어요. 보통 근데 해방선일 확률이 높아가지고 어, 해방선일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어, 백 퍼센트라는 생각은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혼내주고요. 근데 이래도 안 나가요. 어? 그래가지고 뭐가 있나, 아니면 이제 어? 아니면 내가 올인 쳐가지고 화났나 이 생각했는데 딱 해방선이 보이죠. 그래서 바로 가스를 다 빼고 바로 파적스 두 개를 지어줍니다. 어? 그리고 여왕이랑 저렇게 이제 군수공장 우주공항이 왼쪽으로 갑니다. 블랙번은 왼쪽에 그 바위를 깨야 갈 수 있는 약간 반섬? 그런 구역이 있어요. 여섯 시에. 그래서 저기로 당연히 이사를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저는. 그리고 해방선은 파촉수를 막아주고 다시 이제 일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급고만 푸시고 여섯 시로 가야겠죠? 자, 역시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해방선을 두 개 동시에 잡을 생각에 행복하고 있었는데, 네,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laughs> 실수. 원래 잘 안 하는 실수인데 나와버렸네. 여기서 이제 계속 공성장, 우주공항 혼내주고요. 여기서 이제 나무가스, 궤멸충 다 만들어서 테란한테 절망을 심어줍니다. 그랬더니 테란이 나가네요. 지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주 쉽습니다.